오빠, 저 궁금한 거 있어요.
뭔데?
신차가가 진짜 비싼 브랜드는 어디예요?
신차 가격이 진짜 비싼 브랜드?
네.
대부분 하이엔드지. 그러니까 진짜 너무 비싸다 막 이런 브랜드는 부가티 막 이런 브랜드부터 시작을 하지. 그리고 뭐 널리 알려져 있는 브랜드 같은 경우에는 롤스로이스라든가 벤틀리, 그리고 뭐 슈퍼카로 분류가 되는 페라리, 람보르기니 막 이런 차들 있잖아.
음.
걔네는 기본 시작가가 3억 출발이야. 그리고 옵션 좀 넣었고 아 뭔가 차가 좀 특별해진다 이러면 10억?
<gasps>
그러니까 3억에서 10억 사이에 차를 출고를 해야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진짜 신차 가격이 너무 비싼 브랜드지.
아, 너무 비싼데요.
그 브랜드는 나도 죽을 때까지 한 번도 못 타볼 것 같아. <laughs> 어.
그러면 그런 하이엔드급 말고 럭셔리급에서 특히 어떤 브랜드가 제일 비싸요?
음, 음. 그 바로 밑에 급으로 봤을 때는 대표적인 게 포르쉐.
포르쉐?
어. 포르쉐가 슈퍼카까지는 아니거든. 그래서 페라리, 람보르기니보다는 급을 하나 아래로 잡아줘. 근데 포르쉐 같은 경우에도 기본 출고 가격이 차마다는 틀리지만 옵션 좀 들어갔다 싶으면 2억 시작이란 말이야.
음, 비싸죠.
비싸잖아. 그리고 좀 대중적인 브랜드 중에서는 레인지로버. 레인지로버 같은 경우에도 SUV 브랜드긴 하지만 차 사이즈가 좀 좋아진다 이러면은 무조건 1억 이상이야. 그러니까 이 브랜드들이 특히 신차 판매 가격이 좀 비싸다 이런 브랜드라고 볼 수가 있지.
그래도 비싸긴 비싸네요.
그렇지.
근데 그 중에서 레인지로버는 신차가는 비싼데 중고차는 정말 싼 것 같아요.
음. 그게 진짜 신기한 거거든. 그러니까 내가 여태까지 말한 모든 브랜드 있잖아.
네.
이 브랜드들이 가만히 보고 있으면은 레인지로버만큼 감가 방어가 안 되는 브랜드는 사실 없어. 그렇게 비싼 신차 가격임에도 불구하고 차가 한 10년씩 지난 구형 모델이어도 지금 보면은 차가 한 10년, 15년, 20년씩 지난, 그러니까 나온 지 좀 된 모델도 지금 봐도 이렇게 비싸다고 막 이런단 말이야.
음, 오.
근데 특이하게 레인지로버는 신차가가 막 1억, 2억 막 이렇게 가도 중고차 가격 딱 보잖아? 이게 뭐야?
<laughs>
<laughs> 약간 이런 느낌이 들 정도로 이게 맞나? 계속 이런 생각이 들 정도의 감가거든?
음.
그러니까 감가로 봤을 때는 비싼 브랜드 중에서는 레인지로버가 유독 중고차에서 감가 방어가 안 돼.
아.
음,
그러면 레인지로버는 사이즈를 크게 봐도 가격 부담이 없어요?
음, 음.
레인지로버가 일단 엔트리로 봤을 때 이보크부터 시작을 한단 말이야. 얘가 이제 막내급이지. 이보크로 시작을 해서 그 위에가 이제 벨라라고 하는 차가 있고, 걔는 쿠페형 SUV란 말이야. 그 위로 봤을 때 레인지로버 스포츠라고 하는 모델이 있고, 그 위에가 보그라고 하는 모델이거든. 근데 특이한 게 얘네가 다 비싸. 싼 차가 없어. 근데 더 특이한 게 얘네가 다 감가방어가 안 돼. 다 안 돼 그냥. 그래서 제일 비싼 보그를 봐도 걔가 신차에서 그래도 옵션 진짜 많이 넣으면은 한 2억 좀 넘어. 근데 중고차에서 무조건 1억도 안 한단 말이야. 그러면은 50% 이상은 항상 날아간다라는 거거든. 그러니까 가격 방어가 모든 차를 봐도 다 안 돼.
음. 그러면 레인지로버는 어차피 오빠 말대로 감가가 좋으니까 신차가로는 절대 못 사는 가격인데 오늘은 누구나 맘먹으면 살 수 있는 가격대로 한번 보여주실 수 있어요?
아, 진짜 어렵지 않아, 그거는.
음,
신차로 보면은 1억이 넘는 차를 산다고? 이런 느낌이잖아. 근데 중고차로 보면은 옆에 국산차들 많이 서 있잖아.
네.
국산이랑 가격 차이 없는 것 같은데 막 이런 차 많단 말이야.
오, 그래요? 네.
그럼 내가 오늘 어차피 가격이 너무 좋으니까 차 사이즈 큰 걸로 보여드려 볼게. 가자. 그 차가 바로 짜잔, 얘거든. 야, 얘 일단 사이즈 봐봐라. 엄청 크지 않냐?
화면에 다 안 담겨요, 오빠.
얘 대형급 SUV야. 얘 신차가 얼마인지 알아?
얼마예요?
1억 4천 정도 해. 거기에다가 연식이 그렇게 오래되지도 않았고 차 관리 상태 기가 막히고, 이 정도 가격이면은 신차에서 진짜 아무나 막 범접할 수는 없잖아. 근데 중고차에서는 내 기준에서 너도 할부 끊으면 얘 살 수가 있어.
에? 그래요?
얘 지금 얼마대인지 알아?
얼마예요?
2천만 원대.
이게요?
그러니까 감가가 한 1억 1천? 1억 2천? 막 이런 차야.
개미쳤네.
근데 타보면은 얘도 만족도는 상당히 나오는 모델이기 때문에 매니아층이 또 되게 두터워. 차량은 레인지로버의 레인지로버 스포츠 모델로 보여드릴게요. 자, 차량 프로필 설명을 드리면 이 차량 2016년에 생산을 했고요. 2016년형 모델이요. 차량의 사고 유무는 교환이라든가 판금이 없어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 레인지로버 스포츠 3.0 SDV6 HSE 다이나믹 등급의 차량입니다. 자, 차량의 실내외관 설명을 드리면 일단 대형급 SUV다 보니까 양옆으로 폭이 굉장히 커요. 실내 공간성도 굉장히 잘 나오는 모델이고, 특히 이 모델 같은 경우에도 그러니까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차량보다 하나 위에가 보그거든요.
보그 못지않은 정말 편안한 승차감을 기대하실 수가 있는 모델인데, 일단 1세대 모델이 아니고 2세대 모델이에요. 근데 레인지로버 스포츠 같은 경우에는 처음 시작에 딱 나왔을 때도 1세대부터 인기가 진짜 많았거든요. 근데 2세대 지금 보고 계시는 이 모델에서 거의 정점으로 인기가 많았던 모델이고요. 전면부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전반적으로 헤드램프 디자인 포함을 해가지고 그냥 전반적인 디자인이 이 위에 급 보그라고 하는 모델과 거의 비슷한 디자인을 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에요. 뒤로 가면 갈수록 디자인의 차이가 살짝 달라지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 모델이고요. 외관 옵션 설명을 드리면 양쪽으로 HID 헤드램프, LED 주간 주행등, 전방 센서, 레이더 센서, 양쪽으로 라이트 워셔 보실 수 있고요. 차량의 바디 컬러는 인기 많았던 다크 그레이 색상이에요. 아무래도 차량의 사이즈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유지관리 편리한 다크 그레이 색상이 인기가 많았고, 이 모델 보니까 다크 그레이 뿐만이 아니고 블랙으로 포인트를 여러 군데 줬어요. 이 위쪽으로 들어가는 에어덕트, 이 부분도 지금 블랙이고요. 필러, 사이드미러, 옆쪽 덕트 이 부분도 블랙으로 보실 수 있고, 지금 휠도 블랙 유광휠로 이렇게 재도장을 한 모습 보실 수가 있는데, 앞쪽에 이제 캘리퍼, 뒤쪽 캘리퍼 이 부분은 또 레드로 포인트를 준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앞전 차주분이 약간 병적으로 차를 관리한 것 같다 이런 느낌을 받을 수가 있는 게 4채널 블랙박스가 들어가 있어요. 전면부 그리고 후면부 양옆을 비춰줄 수 있는 이 4채널 블랙박스가 양옆에서 보실 수가 있고요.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이 전동식 사이드 스텝 이 부분도 지금 순정으로 보여지는데, 얘는 문을 닫으면은 이렇게 사이드 스텝이 자동으로 이렇게 폴딩이 되고, 문을 열면은 이렇게 자동으로 오픈이 되는 사이드 스텝으로 보실 수가 있고요. 실내 마감은 투톤이에요. 지금 옆쪽에서 보면은 되게 잘 보이는데 되게 밝은 그레이, 거의 화이트에 가까운 색상이거든요. 이 부분으로 포인트를 줬고, 전반적인 실내는 블랙으로 보실 수 있는 모델인데 차량의 사이즈가 워낙 좋은 모델이기 때문에 1열부터 공간성은 되게 편안하게 나오는 모델이에요. 중앙 센터 fascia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이 당시 레인지로버 모델들의 패밀리 인테리어를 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고요. 1열부터 차 관리는 진짜 깨끗하게 잘 돼 있어요. 물론 엔진 미션이 가장 중요하긴 하지만 엔진 미션 컨디션도 굉장히 부드러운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고요. 자, 2열 공간성 보여드리면 패밀리카로 사용하기에 부족함 없는 공간성이에요. 2열도 깨끗하게 유지관리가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 있고, 2열도 마감은 똑같아요. 밝은 그레이 그리고 블랙, 이렇게 그레이로 포인트를 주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시트는 폴딩 가능한 시트로 보실 수가 있는데, 뒤쪽부터 이렇게 폴딩을 하게 되면은 2열까지 이렇게 일자로 쭉 이어져요. 그 차에서 차박이라든가 캠핑 충분히 편하게 즐길 수가 있고, 이 차가 승차감이 좋은 이유 중에 하나가 SUV 치고 등받이가 뒤쪽으로 굉장히 많이 좀 젖혀져 있어요. 그래서 2열에 앉는다라고 해도 승차감이 불편하지가 않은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중앙으로 보시면 송풍구 두 개 빠지고요. 그 아래쪽으로 보시면 양쪽으로 열선 빠지고요. 위쪽으로 보시면은 파노라마 선루프 올라가기 때문에 개방감도 굉장히 좋고요. 자, 트렁크는 당연히 파워 트렁크 연동해주는 모습을 보실 수 있는 차량이고, 트렁크 공간성 보여드리면 널찍하죠. 어떤 짐이든 편하게 실을 수 있을 정도의 공간성을 보실 수가 있고, 여행용 캐리어 한 3, 4개까지 충분히 커버가 가능할 정도의 사이즈고요. 위쪽으로 순정 트렁크 가드 보실 수가 있고요. 파워 트렁크 버튼 눌러주게 되면은 파워 트렁크 정상적으로 작동하는 모습 보실 수 있고요. 아래쪽 머플러 보니까 머플러는 커스텀 머플러로 중간에 변경을 한 것 같아요. 한쪽에 두 발, 양쪽에 총 네 발의 커스텀 머플러를 보실 수 있고요. 뒤쪽 리어 디자인 같은 경우에도 일단 멋있게 생겼죠. 뒤쪽 리어로 올수록 보그랑 이제 디자인 차이를 보이는데, 옆에 C pillar 쪽에서 이렇게 보게 되면은 이 뒤쪽 유리 부분 있잖아요. 여기가 사선으로 이렇게 떨어지는데 보그도 사선으로 떨어지는 거는 맞아요. 근데 보그 같은 경우에는 차량의 길이감이 더 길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디자인 차이를 두 대가 살짝 보여주는 그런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위쪽으로 보시면은 순정 스포일러 보실 수 있고요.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자, 옵션은 측후방 감지 센서, 메모리 시트, 사운드 패키지, 전동 시트, 파워 트렁크, 오토 라이트, 내비 패키지, 후방 카메라, 전후방 센서, 1열에서 양쪽으로 열선 통풍 시트, 내리막길 밀림 방지 버튼, 4륜 오프로드 기능이 전자식으로 따로 들어가고요. 차량 자세 제어 장치, 에어서스, stop and go, 사이드 브레이크 전자 파킹 방식이고요. 엔진 스타트 버튼, 핸들 열선, ACC 반자율 주행 가능한 크루즈 컨트롤. 차량의 정확한 주행 거리는 13만 3,563km, 13만 km대고요. 자, 신차 가격이 워낙 비싼 모델이기 때문에 저라도 신차로는 안 살 것 같아요. 안 산다기보다 못 사죠. 1억 4천만 원이 넘어가는 모델이다 보니까 신차로 산다? 이런 생각조차 안 할 것 같지만, 중고차에서는 워낙 감가가 심한 모델이기 때문에 지금 웬만한 국산 SUV랑 가격 비교를 해봤을 때 가격 차이가 거의 없어요. 근데 한 가지 꼭 아셔야 되는 게, 저희가 이런 차량을 보여드리면은 중간에 이제 댓글로 차 가격만 저렴한 거지 경정비 비용은 확실히 다르다, 이런 댓글들도 올라오거든요. 근데 그 부분은 진짜 확실한 거예요. 왜냐하면은 국산 SUV 2천, 3천, 4천만 원짜리 차량의 경정비 비용과 1억 4천만 원짜리 차의 경정비 비용은 분명히 다를 거거든요. 근데 그 부분을 감가로 커버한다라고 생각을 하셔야지 좀 탈만한 모델이고요. 차량 가격은 2,790만 원에 구매가 가능하고요. 옆에 보이는 이 차량에 대해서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대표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고요. 전액 할부 가능하고요. 전국 탁송거래 가능하고요. 대차 거래 해드리고 있고 폐차 대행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싼마이카 조보정이었습니다.